딴 사람들은 아주 잘 내려오는데 이 겁만 먹지 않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급경사라 가지고 괜히 겁이 나서 그러는데 잘 빨리 fast하게 내려가지 않으니까. 아이고, 되게 힘들다. 아주 진땀을 뺐습니다. 진땀을. 아이, 여기 위 나무 이런 것들이 다 덮여야 되는데 돌 같은 것도 다 덮이고, 그럼 막 저 바위에서 막 뛰어내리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이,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니까 눈이 제가 컨트롤 하기 힘들어요. 이 초짜래 가지고 저런 설질은 아주 생전 맛을 보지를 못해요. 아이, 그래도 최소한 한 50인치 두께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, 눈이 최소한 자빠지면은 아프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최소한. 저렇게만 탈 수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건 되는데, 오, 저 친구는 아주 잘 타네. 저 정도만 타면 아주 그냥 괜찮겠죠? 저 정도만 타면. 아주 잘 타요, 잘 타. 언제 저렇게 타지? 이 설질마다 어떤 건 못하고 어떤 건 타는 게 참. 에이. 제가 내려온 곳이 바로 저기입니다. 저기. 그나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블랙 다이아몬드인데도 불구하고 저기 <clears throat> 그 뭐냐, 조금 눈이 별로 사람이 안 다녀서 오늘 첫 개장방이라서 그렇구나. 그래서 그런지 여기서 가방을 메고 타지도 못하고 아주 불편하네. 들고 타야 되니까. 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한 세 바퀴 허우적거려야지. 당뇨가 좀 떨어지려나. 자, 끈이 여기 걸리지 않게 해가지고 걸리면 큰일 나요. 다 잘 잡고.
여기 이 체어는 아주 옛날 거래 가지고 이게 갈 때는 되게 천천히 가고 내릴 땐 무척 빨리 돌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안 자빠진 적이 없는데 요번에도 아마 자빠질 것 같아요. 아, 아까 한번 꼬꾸라졌는데. 다른 체어는 이렇게 근처에 가면 천천히 해주는데 그냥 여기서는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확 잡아돌려요. 옛날 거라서. 아주 보면은 이 쇠도 되게 낡고 뭐 의자도 참 후졌고 두 개밖에 없고 체어도. 자, 또 한번 굴러 내려가겠습니다. 굴러서. 네. 아, 자, 굴러가지. 아, 여기 잘 내려야 될 텐데. 아, 확 잡아 돌아가지고 그냥 무서워 죽겠어요. 아, 이쪽으로 오지 말까? 오, 안 넘어졌다. 오, 기적이다, 기적. 내가 기적을 이뤘어. 아씨.
You know where they're probably at?
In between the two lifts?
Yes. We should head down there.
그리고 또 살살 가겠습니다. 살살 땀나면 아주 그냥. 이 가방이 좋은 게 뒤로 나가 자빠지면 등이 보호가 돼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Oh, okay. Well, luckily there's like no one here. Oh, okay, good. This one's not even open. So we must have to. Oh yeah, that one not open either.
자, 또 녹화 중인가?
So that's how you get to those like flats.
여기서 끊고 다시 타는 걸로만 또
How do we get to where those guys?
You go down and around.
녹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타는 걸로만.
Oh yeah.